비트코인이 밤사이 추가 하락이 나오면서 일주일간의 상승분을 전부 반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는 와중 일부 알트코인들은 상승이 나와주면서 시장이 마냥 부정적인 모습이 연출되지는 않았는데요. 현재 시점 이제부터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 여러분들께서 쉽사리 매수 버튼조차 누르지 못하실 텐데, 그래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 지금부터 바로 명쾌하게 내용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전일 비트코인이 하락을 하면서 상승분을 모조리 반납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열흘간의 상승과 하락이 나와주면서 시장 심리만 더욱더 위축이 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정리해드릴 내용은 비트코인의 전체적인 차트 분석을 통해서 다시 한번 짚어드릴 거고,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현재 저항을 받고 있기 때문에 저항을 받는 부분에서 다시 한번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분석해드리고, 마지막으로 테더 도미넌스 차트 분석해드리면서 현재 전체적인 상황 흐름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차트 분석 전에 먼저 뉴스 보시면 미국 법원에서 현재 다크웹 실크로드에서 압수한 약 칠만 개 육십오억 달러치 매각을 허가를 했다라는 내용이 나오면서 당장 매각은 하지 않겠지만 이런 부분이 상승 동력에 발목을 잡을 수 있는 가능성이 어느 정도 사람들에게 인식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 악재로서 하락이 나왔을지는 몰라도 길게 봤을 때는 오히려 매각이 됐을 경우에 단기 악재로서 작용을 할 수 있지만 길게 본다면 더 이상 악재가 없어지기 때문에 이런 부분으로 인한 FUD 뉴스는 사실상 크게 의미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차피 지금 하락이 나온 부분에서 FUD 뉴스를 통해서 추가적인 하락만 나온 상태고, 다시 한번 차트를 이렇게 돌리는 그림이 나온다면 결국에는 개미 털기, 세력들이 추가적으로 매수할 수 있는 자리, 이런 부분을 확보하기 위한 뉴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비트코인 일봉 차트 먼저 보시면 현재 하락 이후 지금 밑꼬리가 달리면서 현재 하락에 대한 브레이크가 어느 정도 걸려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선 자리를 지킨다는 거는 말씀드린 백이 점 육 케이 지금 이 구간에서 저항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확실히 돌파 후 안착하는 그림이 나올 때까지는 계속해서 단기적으로만 대응을 하시면서 차익 실현하시는 걸 추천드리겠고, 지금 현재 어쨌든 밑꼬리가 나왔다는 거는 추가 하락이 물론 나올 수 있다는 거를 염두하시고 준비를 하셔야겠지만 그래도 상승에 대한 어느 정도 긍정적인 부분으로 보시면 됩니다. 일단 꼬리가 달렸다는 거는 누군가 매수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꼬리가 달리는 거거든요. 여덟 시간 봉으로 봤을 때 이백 이엠에이 구간 지금 여기에 지지를 받고 현재 가격대가 어느 정도 안정화를 만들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도 과매수권에서 어느 정도 내려왔고 크게 과매도권까지 안 가더라도 다시 한번 고개를 들 수 있는 그런 모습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으니까 현금 대기 중인 분들은 선 일 차적으로 진입하는 구간에서 이 구간이 깨지지 않는 선에서 비트코인이던 알트코인이던 준비를 하시면 되겠고, 네 시간봉 차트 같은 경우 현재 위아래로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우하향을 하지만 점점 폭이 좁아지면서 다시 한번 돌리려는 이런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지금 알에스아이 상으로 봤을 때도 현재 구간에서 하락 이후 다시 한번 돌리려고 현재 알에스아이와 이평선의 간격이 좁아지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단순히 알에스아이만 보는 것보다 이런 부분도 같이 한번 참고를 해서 보신다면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보조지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엠에이씨디 같은 경우도 히스토그램이 색깔이 바뀌면서 현재 다시 한번 상승세를 준비를 하고 있고, 여기서 다시 한번 이평선의 골든 크로스가 만들어지면서 또 추가적으로 올라준다면 다시 한번 여기에 대한 retest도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그 구간을 일월 중순 정도로 보고 있고, 이런 식으로 돌린다면 중순 정도에는 다시 한번 어느 정도 retest를 충분히 거칠 수 있는 자리가 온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때 되면 이제 씨피아이 발표도 끝나고 에프오엠씨 같은 경우는 뭐 내용이 거의 이전부터 계속 나왔죠. 금리 인하를 뭐 한 번 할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내용이 나오고 있지만, 여기서 파월의 어떤 발언을 통해서 다시 한번 상승 동력을 만들어 줄 수 있을지 그런 부분도 기대를 할 수 있겠고, 이쯤 되면 이제 트럼프의 취임식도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가격을 이끌어서 올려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기적으로 하락을 하더라도 너무 겁먹지는 마시고, 제가 말씀드렸던 백이 점 육 케이 다시 돌파 후 안착하는 그림, 요때부터 알트코인 매수도 본격적으로 적극적으로 하시면 됩니다. 지금 구간에서는 어쨌든 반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반등이 나온다면 단기적으로 차익 실현을 하시면서 현금 확보를 하시고, 차라리 이 구간을 돌파하고 나서 본격적으로 매매를 하시면 하셨지, 그 전까지는 어쨌든 수익은 만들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단기적인 구간에서 더 갈 거다라고 생각보다 물려 계신 분들은 이런 데서 일부 물타기를 하면서 평단을 어느 정도 맞추고 이런 구간에서 수익 실현을 하고 다시 한번 자리를 잡는 게 결국에는 자리는 돌아옵니다. 지금 뒷구간에서도 마찬가지지만 결국에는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계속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박스권 상단이 뚫리기 전까지는 다시 신고가를 만들 때 이때가 아니고서야 계속 이런 패턴을 만들 겁니다. 제가 말씀드린 내용 잘 참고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이어서 비트코인 도미넌스 차트 분석해드리면 지난 하락 때 현재 반등이 나와주면서 추세를 이어가려는 듯 했으나 알트코인들의 반등으로 인해 파란 색깔 박스 상단에서 다시 한번 조금 밀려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우선 볼린저 밴드 중단에서 걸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현재 밑꼬리 양봉을 다시 만들고 있기 때문에 알트코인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지금은 보수적인 매매로 대응을 하시면서 비중을 그렇게 많이 지지는 마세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구간을 다시 깨고 오십사 퍼센트 여기 구간까지 떨어지기 전까지는 알트코인들이 큰 힘을 받지 못할 겁니다. 지금 비트코인도 떨어진 마당에 도미넌스까지 올랐으니 알트코인은 비트코인의 하락에 비해서 훨씬 더 많이 떨어질 겁니다. 일단은 지금 상승세가 계속 지속되고 있고 현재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 오십 선 위에서 지금 다시 고개를 들려는 모습이고 엠에이씨디도 마찬가지로 히스토그램 색깔이 바뀌면서 골든 크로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여기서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고 이런 구간에서 저항이 나오거나 돌파 이후 다시 한번 육십일 퍼센트 이 구간까지도 도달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지금은 조심을 해야 할 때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 여기 구간에서 무리하게 매매를 하실 필요는 없고 여기서 내려와서 이 구간을 다시 한번 깰 수 있을지 이런 부분을 체크하면서 이때부터 길게 홀딩을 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 잘 참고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이어서 테더 도미넌스 차트 분석해드리면 지금 현재 쌍바닥을 찍고 다시 한번 크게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다시 한번 추세 전환의 기회를 노리고 있고 비트코인 알트코인과 반대되는 그림이기 때문에 여기서 중요한 건 저항을 받고 다시 한번 밀려날지 아니면 추가로 상승을 하면서 이 구간 사 점 칠칠 퍼센트 지금 여기 구간이 우선 일 차적으로 받을 수 있는 저항짜리입니다. 지금 여기가 뚫린다면 당연히 여기는 retest 할 거고 여기서 뚫고 올라가서 이런 그림이 나와준다면 이때부터는 그냥 단기적인 하락장이 시작이 된다 보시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저항을 받고 다시 밀려나면서 이 구간 삼 점 칠 퍼센트 여기 구간을 도달할 때까지는 알트코인이건 비트코인이건 보수적으로 진행을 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까지 가면 일단 위험해지는 구간이라 보시면 되고 지금은 우선 단기적으로는 어느 정도 다시 한번 과열 구간으로 접어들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서 올라서 이런데 과매수권에서 맞고 떨어질 때 차라리 이럴 때 준비를 하십시오. 지금 엠에이씨디 같은 경우도 다시 한번 치고 올리는 그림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올라갔다가 이렇게 고개를 꺾는 부분이 나올 때 이럴 때 차라리 준비를 하면 됩니다. 저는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불장이 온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 구간은 어쨌든 길어봐야 일월 중순, 이월까지는 어느 정도 다시 그림을 돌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물론 거기에 상황에 맞는 대응을 여러분들께 계속 말씀을 드릴 거고 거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자, 영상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고 지금 같은 경우 전체 추세는 하방이 맞지만 어느 정도 브레이크가 걸렸고 추가 하락에 대한 부분 우려는 아직 남아 있으니까 알트코인 중에서도 단타 정도로 차트가 좋은 코인들만 차익 실현 빠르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현재 시장은 악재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뉴스들도 FUD 기사들이 나오지만 단기 악재 이슈만 있지 장기적으로는 좋은 호재로 작용할 수 있는 그런 뉴스들밖에 없습니다. 현재. 그러니까 참고 바라겠고요. 비트코인은 현재 구십사 케이 부근에서 자리를 지키는 모습이지만 백이 점 육 케이 구간을 돌파하기 전까지는 반등이 나오더라도 반등만 먹고 빠지는 전략으로 현금을 확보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비트코인 도미넌스. 현재 지금 저항을 받고 상승을 살짝 멈췄죠. 하지만 양봉으로 전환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알트코인들이 단기 반등이 나오더라도 이때 나온 단기 반등들이 나온 코인 수익 실현하시고 차라리 떨어질 때 다시 잡는 걸 추천드립니다. 테더 도미넌스 같은 경우 비트코인과 반대로 움직이면서 현재 추세를 돌리고 있죠. 다시 꺾이면서 삼 점 칠 퍼센트에 가까워지는 이런 구간에서 여러분들께서 본격적으로 준비하시면서 현재까지는 보수적으로 대응하시기를 바랍니다. 최근 들어서 코인판이 단기적으로 수익을 만들 수 있는 변동성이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단타로만 수익을 챙겨 가셔도 충분히 나쁘지 않는 구간입니다. 괜히 더 크게 먹겠다고 욕심을 부렸다가 다시 한번 떨어질 때 이런 구간에서 손절을 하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일부라도 현금화하는 습관을 들이시면서 분할로 대응을 하시고 충분히 덜 먹더라도 잃지 않는 매매가 중요합니다. 제가 영상으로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지만 실시간으로 대응이 안 되시는 분들은 텔레그램 커뮤니티도 함께 운영 중이니까 링크 통해서 편하게 들어오셔서 소통하시면서 인사이트도 같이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채널은 여러분들한테 금전 요구 일절하지 않으니까 편하게 봐주시면 되지만 그 대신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좋은 컨텐츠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내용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